오늘의 본문은 창세기 10장 1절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의 본문의 앞선 본문인 창세기 9장은 노아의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600세 되던 때에 홍수를 만났던 노아는 홍수 후에도 350년을 더 살았고 950세가 되어서 죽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어제 화요일 새벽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와, 진짜 오래 살았다라고 하면서 이런 나이의 숫자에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950년을 살았는지 아니면 그 숫자가 지금의 나이 셈법과는 달라서 그런 것인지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노아였어도 시간이 흘렀을 때 결국은 죽고 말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인생도 마지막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노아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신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에게 처음 주셨던 그 사명을 새롭게 노아에게 주셨고 그 사명을 이어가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노아가 죽은 이때에 그 사명이 이루어졌을까요? 사실 그렇다고 말하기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자녀는 세 명이 있었습니다. 온 땅은커녕 집 하나를 간신히 채울 만한 인원이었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끝이 난 것일까요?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은 실패한 것일까요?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은 함께 사명을 받은 노아의 계보를 통하여 계속해서 이어져서 우리에게 보여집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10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음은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이다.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다. 홍수가 난 뒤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다. 아멘. 우리가 지금 함께 묵상하며 읽고 있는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을 말씀하시는 책이면서 족보의 책입니다. 누구누구의 족보이다, 누구누구의 족보이니라 라는 그렇게 말씀하며 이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족보는 히브리어로 톨레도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족보, 출생, 후손, 결과, 어떤 사건이나 사람의 역사, 그리고 그 열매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노아를 통해서도 보아서 알 수 있듯이 사람은 반드시 죽는 존재입니다. 수메르 신화에서는 홍수를 만났던 우트나피슈팀이 홍수가 끝난 뒤에 불멸의 삶을 얻게 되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사람은 반드시 죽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이제 노아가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갈 존재가 죽은 것이죠. 하지만 그때 하나님은 노아의 톨레도스, 이 노아의 족보, 노아의 계보를 통하여 그 사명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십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노아의 족보는요, 창세기에서 네 번째로 나오는 족보입니다. 10개의 족보가 나오는데 그 중에 네 번째로 나오는 족보입니다. 그런데 다른 족보들을 살펴보면 특징적인 것이 각 족보에서는 자녀의 이름들이 보통 한 명씩만 나옵니다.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인이 아벨을 죽였고 가인은 쫓겨났습니다. 다시 없어 영이 되었죠. 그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새로운 아들 셋을 낳았습니다. 비록 가인의 후손 중에서는 라멕의 자녀와 그 자녀가 둘씩 낳은 기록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것은 약속의 계보가 아니니까요. 제외하고 보자면 셋으로부터 노아까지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그리고 노아까지 모두 다 자녀를 한 명씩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몇 세에 누구를 낳고 몇 년을 살다가 몇 세에 죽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합니다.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이을 자손이 하나씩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나오는 노아의 아들들의 족보에는 이제 세 명의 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셨던 사명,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시작이 준비된 것입니다. 비록 노아는 죽었지만 이 온 땅을 가득 채울 사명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이름들은 어떨까요? 여러분, 얼마 전에 한 과자, 원래 있었던 과자인데요. 과자 한 제품의 매출이 약 300% 증가했던, 그러니까 한 개 팔리던 게 네 개씩 팔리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편의점 매출 기준으로는요, 특정 기간에는 약 754%까지 주문이 폭등하기도 했답니다. 그게 뭐냐면요, 화면을 보시면 롯데의 칸초라는 과자예요. 칸초 다 아시죠? 어렸을 때 여러분도 드셔보셨던 과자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렇게 됐냐면 이 과자에 504개의 이름이 무작위로 새겨져 있는데 자기 이름을 찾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이름 찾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연예인들 이름 찾느라 한 사람이 이 과자를 수십 개씩 구입해서 다 먹지도 못할 것을 구입해서 이름을 찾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재미있었겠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름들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굉장히 낯선 이름들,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름들이지만 당시 이스라엘 지역에서, 이 중동 지역에서는 모두 다 익숙한 민족의 이름들이었습니다. 가까운 민족들과 나라의 이름들이 나오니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아, 여기, 아, 여기 하면서 얼마나 재미있고 즐겁고 흥미롭게 본문을 읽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녀들, 그 민족들의 명단을 보면 그렇습니다. 야벳의 계보에 14명, 함의 계보에 30명, 그리고 셈의 계보에 26명, 총 70명의 후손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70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상징적인데요. 70은 하늘의 숫자 3에 땅의 숫자 4를 더하면 7이잖아요. 거기에 완전수 10을 곱하면 70이 됩니다. 이것은 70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던 온 민족의 숫자가 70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익숙한 주변에 있던 민족들, 70민족이 바로 노아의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요, 이 70에 대한 상징성이요, 이후로도 여러 번 계속해서 나옵니다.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야곱의 가족이 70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70명이 훗날에 70명이 이스라엘의 대민족을 이루는 뿌리가 되어서 큰 민족을 이루어 나오게 되죠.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을 뵈러 올라갔을 때도 70명의 장로들과 함께 했으며 후에 지도자 70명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후대에 산헤드린 공회도 대제사장을 제외한 70명의 인원으로 산헤드린 공회를 구성합니다. 여러분, 이 70이라는 숫자는요, 예수님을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10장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70명을 세우셨습니다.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서 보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70명을 보내셨다라는 것은 곧 온 세계 온 민족을 향하여 예수님의 이 복음이 퍼져나갈 것을 암시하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선교적 명령은 모든 민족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어느 민족도 그리고 어떤 지역도 소외되는 곳이 없습니다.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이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계 선교의 사명을 주시죠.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선포된 세계 선교의 그 마음은요, 예수님이 갑자기 떠올리신 것이 아니라 이미 이때 노아의 후손이었던 셈과 함과 야벳으로부터 이미 시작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온 세상을 구원할 역사는 셈의 자손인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펼쳐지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특정 민족에게만 국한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라는 이 약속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리고 야곱의 12 아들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약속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이미 여기서 언급된 70개의 민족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축복으로 이어진 그 사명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요, 이미 모든 민족을 향하여 있었습니다. 모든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끝난 것 같아 보이는 그 상황에서도 멈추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언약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며 말씀하실 것을 이루실 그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의 내 삶 가운데 내게 주신 그 작은 사명들을 이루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사명을 어떻게 이루어 가실까요? 오늘 본문 10장 31절 말씀, 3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멘. 오늘의 본문 5절과 20절, 31절 세 번에 걸쳐서요, 야벳과 함과 셈의 자손이 종족과 언어와 지역과 부족을 따라 갈라져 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실 때 갈라져 나갔어요? 사실 아직 안 갈라졌잖아요. 갈라지는 건 11장에 가서 바벨탑 사건 이후에 있을 일입니다. 그런데 아직 갈라지지 않은 이때에 앞서서 그 사건이 갈라질 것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아마 25절 말씀을 따라 보면요, 아마 에벨 때쯤에 그 갈라지는 사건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를 한다면 노아의 자손이 흩어진 내용과 족보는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나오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바벨탑 사건이 있었고 바벨탑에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건이 있었고 그 결과 이런 민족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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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로 나뉘어져 나갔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이해하기 쉽고 자연스러운 흐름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되면요, 사람들이 땅에 흩어지고 번성하는 것이 땅에 흩어져 충만하게 된 이 사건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일어난 결과가 됩니다. 순종하지 않아서 일어난 징계의 결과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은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사람들을 심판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바벨탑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을 흩으신 것은 단순한 징계를 넘어선 모든 민족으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게 땅을 정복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시면요, 초대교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화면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당한 것을 마땅하게 여겼다. 그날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래서 사도들 이외에는 모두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아멘. 여러분, 초대교회 때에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에 예루살렘에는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아직 사도 바울이 되기 전인 사울이 부각되어 등장하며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피해 예루살렘을 떠나 다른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초대교회의 고난이었고 괴로움이었지만 또 그런데 그 결과로 인하여 복음이 축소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확장되고 퍼져나가는 모습을 보인다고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저주와 심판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축복인 사건은 또 있습니다. 앞선 창세기 3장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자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쫓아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장 22절 말씀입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서 생명나무의 열매까지 따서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신 이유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되기 때문에 쫓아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쫓아내신 거예요. 왜요? 이후에 우리는 죽음으로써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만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내 죄의 대가를 치루어 주셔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며 살지 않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생명나무 열매가 아까워서 이거 먹고 아담과 하와가 잘 먹고 잘 살까봐 그러신 것이 아니라, 영생을 얻지 못하게 되어서 억울해할 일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쫓아내심은 우리가 죄 가운데 영원히 살지 않게 하시려는, 죄 지은 우리가 죄 가운데 영원히 살게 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다라는 것이에요. 제 동기 목사님 중에 한 목사님이 초등부 설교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교를 했어요. 천국과 지옥에 대한 설교를 하고는 아이들한테 묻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옥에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5학년짜리 한 여자아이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안 죽으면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 동기 목사님이 여기에 대해 뭐라고 답해줘야 될지 순간 아무런 생각이, 머리가 하얗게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 안 죽으면 지옥에 안 갈 수 있겠죠. 그런데 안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앞서 노아의 모습을 통해서 보았듯이 안 죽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사람이죠. 아니 여러분, 아니면 안 죽는다고 내 인생이 즐겁고 행복할까요? 여러분, 내가 안 죽는데 늙기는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먹고 몸은 힘이 없고 근육은 빠지고 하는데 안 죽으면 그것이 행복합니까? 괴로움입니까? 아니면 반대로 내가 안 죽고 젊고 건강한데 나만 그렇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의 배우자도 죽고 친구도 죽고 심지어는 자녀도 죽고 하는 모습을 계속 보아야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행복하고 천국일까요? 아니면 살아있으면서 지옥을 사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죽음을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죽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그 죽음을 통하여 구원하실 하나님의 계획을 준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은요, 절망이 아니라 소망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서 흩어지지 않고 사는 거 참 좋겠지요. 좋아 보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뿐만 아니라 땅에 충만한 것까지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다르게 사람의 본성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치셔서 그 뜻을 온 땅에 가득하게 하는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은 사람의 범죄함으로부터 시작되기는 하였지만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의 죄보다 더 크고 강력합니다. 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습니다. 흩어짐은 단순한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들 아시지만 제가 여기 살고 있는 이 10단지 아파트는요, 주차 공간이 부족합니다. 주차를 하고 주차 공간에 다 주차하고 평행 주차까지 해도 늦게 오면 한 9시 넘어서 10시가 되면 혹시나 있을까 없을까 마음 졸이면서 들어와야 돼요. 그러던 중에 제가 참 좋은 자리에 주차한 적이 있어요. 이거 얼마나 좋냐면 평행 주차를 해도 가로막히지 않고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는 자리예요. 이 자리에 주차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야, 좋은 자리에 주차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에 드는 마음이 뭔지 아십니까? 아내가 차를 쓴다고 하는데 차를 주기 싫은 거예요. 왜? 이 좋은 자리에 뺏기면 어떡해요? 다른 차가 와서 주차하면 나는 이 좋은 자리에 주차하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안 되는 소리입니까? 차는 나가려고 잘 주차를 하는 건데, 나가려고 좋은 자리에 주차하는 건데, 좋은 자리에 주차하니까 나가기가 싫은 건 이건 이상한 마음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이 사람들에게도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자리를 잡고 보니까 여기서 충만하고 번성하여서 온 땅으로 퍼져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가 싫다는 거예요. 왜요? 이 땅, 더 좋은 땅 빼앗길까 봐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이 흩어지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치셔서 흩어지는 은혜의 사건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그렇죠. 어린 제가 인생을 논할 건 아니지만 여러분, 나를 괴롭게 하는 순간들, 사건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진학에 실패할 때도 있고 취업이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잘 다니던 직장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하는 사업이 잘 안 되기도 합니다. 또 몸이 병들기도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틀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죠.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나를 원망합니다. 아이고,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일을 만나나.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범죄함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큽니다. 사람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그런 일들로 나를 치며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 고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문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그 문제를 넘어서 역사하실 하나님의 큰 뜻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큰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내게 선하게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일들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오늘의 본문의 특징적인 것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특징은요, 족보의 순서가 거꾸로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선 말씀을 보시면 노아의 아들들의 순서가 셈과 함과 야벳의 순서로 형부터 동생일 텐데, 족보는 거꾸로 야벳의 족보, 함의 족보, 셈의 족보 이렇게 언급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 먹을 때 가장 맛있는 거 언제 드세요? 어떤 분들은 처음에 드시기도 하지만 저는 아껴두고 아껴뒀다 마지막에 그거 한 입 탁 먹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면은 이 먹고 싶은 이 맛을 기대하면서 먹고 싶지 않은 것들도 맛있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맛없는 것도 견디어 나갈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는 언제 나옵니까? 마지막에 나옵니다. 앞에 전제를 쭉 깔아놓고 하이라이트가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에 셈의 족보 이야기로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가 펼쳐집니다. 하나님은 앞선 야벳의 족보와 함의 족보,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함의 족보를 보면 얼마나 마음이 답답합니까? 이 하나님을 거역한 사람들에 관한 함의 족보의 이야기를 하면서도 어떤 기대함이 있습니까? 셈의 족보가 기대가 되고 기다려지지 않습니까? 셈의 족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 왜냐하면 여러분, 셈을 통하여 데라의 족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아브라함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세 명의 아들들 중에서도 셈의 자손을 통하여 많은 민족들과 지도자들 가운데에서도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상황에 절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함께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으로 한 민족을 변화시키고 한 나라를 변화시키고 온 세계를 변화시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온 세상을 구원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노아의 죽음의 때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노아의 죽음으로 끝이 난 것만 같았던 그 하나님의 뜻이 이제 족보로 연결되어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이들과 함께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아까 했던 찬양, 믿음으로 서리라. 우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